이 유튜브가 이게 진짜 채찍질을 하고 있는 게, 와, 정말 뭐 잠깐만 열심히 안 하면 그냥 바로 떨어져. 예, 쉽지 않아요. 저는 뭐 월급이 있으니까. 어, 궁금하지 않아요? 지금 다른 분들 하시는 분들 찾아볼까요? 그 자동차 채널에서는 모카가 제일 잘하죠. 이분이 제일 잘하시는데 수익이 얼마냐? 하루에 백만 원 정도 들어오는데 삼십 일 동안 지금 이천육백만 원 정도 벌었다고 나오는데 삼천만 원이라고 합시다. 삼천만 원, 그죠? 그냥 하루에 백만 원이면 삼천만 원이죠. 그죠? 삼억 나오는 건데 일 년에 해가지고 삼억 육천 나오는 건데, 저기 볼까요? 잘하시는 분들 누구죠? 자동차 채널 지금 요즘에 보질 않아가지고 <laughs> 다른 채널들 볼 데가 없어서. 장진택 기자님은 채널이 뭐예요? 미디어오토. 이분도 편집자 몇 분 쓰시죠? 하루에 삼십만 원, 그러니까 한 달에 천만 원이네요. 그죠? 하루에 삼십만 원, 한 달에 천만 원, 일 년에 일억 이천만 원. 또 조회수로는 돈이 안 돼요. 픽플러스 궁금하다. 픽플러스. 픽플러스도 엄청 열심히 하죠. 몇 명이 붙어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 뭐 그분들은 자신들의 그 사업이 있으니까. 픽플러스? 우와, 픽플러스 돈 많이 버네. 픽플러스 돈 이렇게 많이 벌었어? <laughs> 오, 몰랐네. 픽플러스가 이백육십만 원 하루에, 그죠? 하루에 이백육십만 원, 하루에 삼백만 원 번다고 치고 한 달에 일억이네? 이 사람들이? 와, 픽플러스는 할만하네. 근데 지금 조금 안 나가는 채널들은 지금 먹고 살기가 힘들어졌어. 예, 그 볼타제이님 얘기하시는 대로 조회수 가지고 먹고 살기는 이제 힘들어진 세상이 온 거지. 근데 자동차 채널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, 지금. 뭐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, 그죠? 그러니 지금 심각하지. 매일 올려야 돼, 지금 매일. 이거 지금 매일 올리는 그 채찍질을 감당하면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쇼츠 유행 이후에 더 힘들어졌다고? 우파. 뭐예요? 우파 푸른 하늘인가요? 우파가 지금 하루에 팔십만 원, 백만 원 나오니까 삼천만 원. 편집자가 몇 명 있는지 모르겠는데 회사원님 궁금하다고요? 회사원님. 삼억 정도 나오면 뭐, 뭐, 삼억이면 뭐 훌륭하죠. 삼억 정도 나오면 편집자 몇 명 되는지 모르겠지만. 회사원님 하루에 십만 원 나오네요. 하루에 십만 원 나오니까 하루 일주일 내내 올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한 달 평균으로 봤을 때 삼백만 원 좀 더 나오네요. 삼사백만 원 나오네요. 그죠? 우파가 자동차 중에서는 구독자가 제일 많아요. 우파가 모카하고 똑같은데요. 모카는 방금 전에 보여드렸고 일 점 일 밀리언, 그러니까 거의 똑같은데요. 구독자는 지금 우파하고 여기하고 거의 구독자 비슷, 비슷해요. 그죠? 그 하루에 들어오는 수입이 한 달에 한 삼천만 원 정도씩, 그러니까 삼억 원 정도. 근데 모카는 알기로 직원이 그래도 열 명 단위잖아요. 열 명, 열두 명 단위. 그러니까 계산이 나와요. 모카나 우파가 대략 하루에 사십만 뷰가 나온다. 그러면은 이게 이 달러씩 곱해주니까 팔백 불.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환율로 하면은 하루에 백만 원. 백만 원이면은 한 달에 삼천만 원에 일 년이면은 삼억 육천이에요. 그죠? 삼억 육천인데 직원이 열두 명이요? 열두 명?
열두 명이면 한 사람 앞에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주시나요? 그죠? 그러면 안 되죠. 그러면 여기에 삼억 육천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은 일주일에 광고 두 개씩 받는다고 쳐서 여덟 개의 광고가 한 건에 오백만 원씩 만약에 받는다고 치고, 뭐 얼마 받는지 모르겠지만 한 주에 천만 원씩 사, 팔천만 원. 광고를 많이 받아야 되네. 광고를 많이 받, 아니 보니까 우파나 모카나 이런 데는 광고를 많이 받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달에 만약에 팔천만 원씩 나오면은 어, 할만하죠. 십억이죠, 십억. <laughs> 아, 사천만 원씩, 죄송. 사천만 원씩 광고를 받는지 모르겠지만 광고주 만세. 광고에 다들 목매는 이유가 있겠죠. 아유, 저 자동차 미생 완전 망했죠. 완전. 제가 보시죠. 날아갔습니다. 저는 지금 <laughs> 와, 심각하죠? 여러분들. 한 달에 오십만 원 보내요. 한 달에 오십만 원. 그죠? 아까 비피디 물어보셨구나. 비피디. 두 명이서 하는데, 여자분이랑 남자분 두 명이서 하는데 삼십만 명이나 되시네. 오, 많이 버시는데요? 삼십만이면 육십만 원, 한 달에 지금 이천만 원 정도, 이천만 원 좀 넘게 버네요. 이천만 원, 이천오백만 원? 오, 삼억 정도 나오네요. 두 명이서 하는데. 한문철, 한문철 변호사님 큰일. 한문철 변호사님은 제가 들은 얘기가 있는데 너무 웃긴 게, 한문철 변호사님 지금 영상이 이만 개야. <laughs> 미치겠다. 제가 영상을 사 년 동안 올린 게 오백 개인데 이분 영상이 이만 개야, 이만 개. 매일 지금 하루에 몇 개씩 올리는 거야 도대체. 근데 이분들 지금, 와, 이분 대박인데? 하루에 이백만 원이 넘는 거야? 하루에 이백오십만 원. 잠깐만. <laughs> 얼마 버는 거야? 잠깐만. 한 달에, 야, 이거 계산해보자. 육천 달러 곱하기 천삼백 원? 한 달에 이거 곱하기 십이 개월이죠. 십억을 버네. 이게 변호사님들한테 물어봤는데 한문철 티비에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영상이 마르지 않는, 마르지 않는 컨텐츠를 건드린 거잖아요. 진짜, 진짜 막 들어오지. 엄청나지, 이분들. 그런데 이제 큰일 난 게 뭐냐면 이게 그 자기의 사업으로 연결이 되셔야 되잖아요. 근데 사업을 이분 밑으로 이제 도와주시는, 그걸 뭐라 그래요? 도움을 주는 변호사님들이 여러분이 계신데 <laughs> 그 변호사님들 밑으로 이제 수임이 막 들어오는데 수임이, 교통사고 수임이 수임 그 비용이 얼마 안 된답니다. <laughs> 이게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? 단가가 객단가라 그러나? 그런 게 얼마 안 돼서 이분이 정말 굉장히, 이 생각해보세요. 이만 개를 올리시는데 들어오는 그 요청건이 얼마나 많겠어요. 이거 다 리뷰하는 그 밑에 있는 변호사들이 열 명인가가 그 들어오는 비디오 리뷰해 주시느라고 죽어나신답니다. 근데 아, 대단하죠. 한 문, 근데 그분, 인데 이분은 유명세를 타셨잖아요. 그래서 유튜브 말고 가외 수입으로도 많겠죠. 그죠? 안피디 스포일러? 오, 이분들도 많이 봤는데요. 아, 이분이 나와서 한 거죠. 현대자동차가 그거 소송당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나와서 다시 만든 채널이죠. 잘 되시는데요. 하루에 오십만 원을 버시는데요. 오십만 원 좀 더 벌겠는데, 이거는 오십오만 원, 육십만 원 돈이 버는데요. 한 달에 얼마야 이게?
이천만 원 버시는데 하루에? 한 달에? 일 년이면은 거의 삼억 돈이에요. 이억 오천이에요. 이억 오천. 어우, 벌만하네. 가성비도 좋고. 이분 두 분이서 하시나? 이 정도는 나오셔야지. 그죠? 모트라인이요. 대부분 잘 나가시는 분들은 한 삼십만 병씩, 삼십만 뷰가 나오네요. 한 달에. 아, 하루에. 어, 이 정도면 할만하죠. 그죠? 이게 지금 만 육천, 한 이천만 원씩 나오네요. 그죠? 이천만 원씩 맞는 것 같아요. 예. 삼 대장인 누구예요? 삼 대장이라는 건 내가 처음 듣는데? 자동차예요, 이분도? 뭐 하시는 분이에요? 웃긴 것 같은데, 이건? 삼 대장님도 지금 모트라인보다는 조금 안 나오시네요. 그죠? 이분들이 한 달에 한 천오백만 원 조금 안 되게 벌겠네요. 그죠? <laughs> 블랙핑크. 블랙핑크 보자. 블랙핑크. <laughs> 그래, 이래, 이런 거 마, 저 같은 거만 보지 말고, 아, 아, 차, 아니, 차만 물어, 차만 한 건데. 블랙핑크 봅시다. 그래, 속 시원하게 이런 거 한번 봅시다. 블랙핑크는 <laughs> 얼마를 버냐고? 이게 지금 한 달에 들어오는 수익이라고 쳤을 때 백십억인데요? 백십억? 백십억이면 많이 버는 건 조금 버는 건가? 잘 모르겠네. 차 튜버만 얘기합시다, 우리는 여러분들. 자동차 미생님, 아까 뭐 또 보달라 그래. 내가 여기랑 별로 차이 안 나. 하루에 천오백만 명이죠? 하루에 천오백만 조회수가 나오는데 제 거랑 별로 차이 안 나요. 저는 무려 십오만 명의 여러분들의 구독자의 힘을 얻어서, 어, 하루에 블랙핑크랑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. 하루에 만 오천 원 정도 들어오겠네요. 그죠? 만 오천 원. <laughs> 어, 일 인 유튜버 닥신 티비. 그래요. 뭐 중고차 사시는 분들이 이분한테 가서 이분 채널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, 어, 하루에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버시네요. 한 달에 그래도 오백만 원을 넘게 버시네요. 오, 육백만 원 버시네요. 카진성. 아, 카진성 그 재밌으시더라고요. 라진성이라고 하시는 분이죠. 하루에 이십오만 원 버시겠네요. 한 달에 칠백만 원 정도 버네요. 슈카월드? 그래, 나, 저랑 같이 동시간에 방송하는 슈카월드. 슈카월드. 이분은 일주일에 세 개씩 올리던 요즘에 더 자주 올리죠. 매일 올리네요, 이분이. 한 달에 아까 우파랑 모카 합친 거 정도 나오네요. 그죠? 칠십만 뷰니까 한 달에 오천만 원 정도 버네요. 한 달에 오천만 원이니까 육억 정도 나오네요. 승우 아빠요. 오케이, 계속 물어봐. <laughs> 이제 그만해야지. 승우 아빠, 이분이 저랑 그 저기죠? 어, <laughs> 친척 관계라고 그러죠? 어. 어, 이분 얼마 안 나오는데요? 하루에 십만 원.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시네요. 카라큘라? 그러니까 구독자가 백오십만 명이 돼도요, 이게 유튜브 계속 올려야 되고 이게 쉽지 않아. 근데 광고로 할 수 있으니까. 카라큘라? 쉽지 않아. 진짜 컨텐츠를 계속 올리지 않는 이상. 카라큘라는 아예 자동차가 아니라 탐정사무소로 바꾼 것 같은데 얼마 전에 한번 봤더니, 우와, 엄청 나오는데 이분? <laughs> 우와, 엄청난데? 한 달에 삼천만 원 돈을 버신, 삼천만 원이 더, 더 높네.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되네. 아, 한 사억 버시는데요? 사억 대 사억. 아, 승우 아빠님은 방송 접었다고요? 강병휘님. 강병휘는, 강병휘님은 무슨 B였는데 강병휘로 안 나오고 B로 나오지 않나요? 아, 여기 스테이션 B로 나오네요. 맞네. 강병휘님은 오!
저보다 네 배 더 버시는데요? <laughs> 잘 버셔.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버시네요. 한 달에 이백만 원이니까 일 년에 한 삼천만 원, 아니 이천오백만 원. 오토뷰? 어, 자동차 미생이, 야, 그만해. 자동차 미생 그만해. 오토뷰. 오토뷰 잘 나오시겠죠? 여기는 한두 명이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. 되게 여러분이 하시잖아요. 어, 여기도, 여기는 근데 이제 미디어니까 미디어에서 돈을 받으시고 광고 받으시고 뭐 이런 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미디어 하시는 분들은 조금 달라. 이 유튜브 순수 수익으로만 나오는 건 아니니까. 아까 모카도 그렇고, 그죠? 그 자동차 미디어는 좀 수익 채널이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아무튼가 한 달에 이, 사백만 원, 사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. 일 년에 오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. 장용석의 카와우? 잠깐만. 한상기. 방금 전에 한상기 봤죠, 여기? 요분이죠? 한상기가 하루에 십만 원, 한 달에 삼백만 원, 일 년에 삼천오백만 원. 더 베스트랩. 쯔양 이런 거 하지 맙시다, 우리. 어? 밥 먹는 채널 아니잖아. <laughs> 이게 할 게 너무 많아, 그러면. 제가 레이싱을, 아, 레이싱 얘기는 나중에. 이분들이 하루에 삼만 원 버네요. 삼만 원? 삼만 원, 사만 원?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버네요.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, 백오십만 원. 예. 야, 보람튜브 이런 거 말고요. <laughs> 크리스픽스 이런 거 해야죠. 미국 애들 벌죠. 크리스픽스. 자동차 뭐든지 고쳐주는 크리스픽스. 여기 구백만 명이죠. 구독자가 얼마? 구백만 명인데, 어? 아까 전에 거기랑 비슷해. 자동차 채널에서 잘 나가는 분? 한 달에 한 번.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튜브를 진짜 많이 보는 거죠. 그죠? 이게 구백만 명하고 백만 명하고 비슷해. 슈카보다도 안 되죠. 그죠? 그러니까 자동차도, 아, 카와우, 카와우는 하, 보니까 영국 사람인가 그렇죠. 근데 그게 한국도 이렇게 분점을 만들어서 만들, 두 개가 채널이 올라오더라고요. 카와우 한국과 카와우 미국. 근데 여기는 팔백만 명 구독자고 이거는 이백만 명 구독자고. <laughs> 제가 다른 채널 소개해주고 있네. 이게 일단 본캐, 본캐는 팔백만 명인데 하루에 사백만 원 돈 들어오네요. 하루에 사백만 원 돈이 들어오고 한 달에 일억이 넘네. 한 달에 일억 천? 와, 아, 이게 맞네요. 이거는 진짜 맞네요. 아까 전에 슈카 대비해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버네요. 아, 그리고 여기는 좀 다른 게 한국은 이거 단가당 이 센트 주거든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백팔십만 명이잖아요. 하루에 백팔십만 명이 보는데 슈카 같은 경우는, 그러니까 슈카나 여러분들, 그러니까 저같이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는 객단가가 영 점 이예요. 이 센트 줘요. 이 센트. 이거 곱하기 일 점 삼 해야 되는데. 한 달에, 아니, 하루에 사백육십만 원이 들어오는데, 한국 같았으면 이게, 한국 같았으면은 이게 하루에 사백육십만 원이 들어오는데, 미국은 달라요. 미국은 얼마가 들어오냐면은 영 점 사에서 영 점 칠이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영 점 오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이 사람들이 백팔십칠만 이거잖아요. 그죠? 이거 곱하기 얼-, 몇 센트? 오 센트니까 하루에 거의 구백삼십만 원이 들어오니까 우리나라보다 두 배 더 받는 거지. 돈이 훨씬 커요. 어, 미국 사람들 대해서. 그래서 저도 영어로, 어, English로 영어를 <laughs> 영상을 만들고 싶으나, 어, 여러분들이 대신 많이 봐주시니까.
더 궁금하신 거는 이렇게 들어가셔서 보십시오. 여기 소셜 블레이드라는 사이트 가면 되는데, 이거 뭐 광고해 주는 것도 아니고, 한국의 카와우 번역해서 나오는 것도 하루에, 이건 이제 단가가 낮죠. 이거는 십오만 원 정도, 십오만 원, 이십만 원이니까 한 달에 지금 오백만 원 꼴 버네요. 그죠? 어, 이 정도 하면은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. 어, 아무튼 유튜버들 돈이 많이 버는 것 같지만 돈이 많이 버는 것도 있지만 많이 못 버는 것도 많다 라는 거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하시고 싶으면은 저처럼 저 같은 컨텐츠 하지 마시고, 음, <laughs> 저기 뭐야 사람들한테 흥미를 많이 끄는, 끄는 그런 컨텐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알겠죠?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, 어, 이걸로 한 영상 만들면 되겠네요. 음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